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일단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제가 며칠 전에 한동훈, 아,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민심을 듣겠다, 경제를 챙기겠다, 뭐 그러면서 어, 사진 한 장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치킨 배달을 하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댓글로 반응을 주셨는데요. 뭐 친한계 같은 경우에는 뭐 국민 곁으로 내려가는 것도 뭐 좋은 노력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어, 정치인이 치킨 몇 마리 나른다고 민생이 해결되느냐, 이거 보여주기식의 쇼에 불과하다 라며 오히려 배신자는 더 이상 나오지 마라, 뭐 그러한 댓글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저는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가까운 인사로 알려진 바로 서정욱 변호사가 이 사진을 보고 상당히 화가 <laughs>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 배신자라는 낙인을 한 번 더 찍어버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금 치킨 배달할 때가 아니다. 법정에 가야 한다. 판사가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송달조차 두 번이나 안 받은 건 비겁하다. 이미 보수를 분열시킨 장본인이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립니다. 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이건 개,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정말 많은 보수 국민들이 이미 마음속으로 생각했던 이야기를 바로 우리 서정욱 변호사가 공식 석상에서 대변한 것과 다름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텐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힘들 때 끝까지 지켜주지 않고 자신만의 행보를 이어간 한동훈, 결국 이번에 배신자라는 말이 한 번 더 정말 공개적으로 직격탄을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서 지금 서정욱 변호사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분열시킨 배신자를 어디서 이야기를 하냐면요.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와이티엔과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 거침없이 비판을 쏟아내는데요. 그러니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째, 치킨, 치킨 배달할 때가 아니라 법정에 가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판사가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두 번이나 송달을 안 받은 건 비겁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미 배신자, 보수를 분열시킨 장본인이다. 사실 이 세 마디는 사실상 한동훈 전 대표의 정치적인 행보 전체를 부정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불출석 문제를 비판한 게 아니라 그의 정치적인 존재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러한 서정욱 변호사의 발언이 단순한 돌출 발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많은 보수 국민들이 이미 그렇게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이 더 큰 반향을 어, 일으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 상황에서 한때 최측근이었던 한동훈 전 대표가 보여준 태도는 확실히 신뢰를 잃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배신이라는 단어가 쉽게 붙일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단어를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건 한동훈 전 대표가 스스로의 행보로 그 이미지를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보수 국민들의 마음속에서 이미 한동훈은 더 이상 믿을 수 없는, 믿을 수 있는 동지가 아니라 보수를 흔들어 놓은 책임 있는 인물로 자리 잡혔다라는 것이죠. 아, 사실 뭐 한동훈 전 대표는 계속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불법 계엄 이러면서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이 적극적으로 막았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죠. 네, 그러면서 그 때문에 당 대표직에서 쫓겨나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아왔으며 국민들이 다 봤고 이미 책과 다큐에 기록돼 있다. 그리고 저를 집착적으로 소환하는 건 정치적 의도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겉으로 보면 논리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문제는 분명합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말은 결코 자기 영웅화에 불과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돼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장작, 정작 그의 최측근이었던 사람은 자기 자신을 계엄을 막은 영웅이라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민들에게 배신으로 읽히는 이유입니다. 또한 정치적인 함정, 이런 이제 표현도요, 책임 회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이 떳떳했다면, 떳떳하다면 국민 앞에, 법정 앞에 나서서 증언하면 됩니다. 그런데 불출석으로 이어가면서 정치 공작이라고 이라고만 주장을 한다면 오히려 국민들에게는 법정에 서는 게 두려운 거 아닌가?
뭐 그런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의 태도는 대통령을 지키려는 자세가 아니라 자기 자신만 지키려는 태도일 뿐입니다. 이런 모습이 누적되면 국민들은 더 이상 그를 지도자라고 보지 않게 되는 것이죠. 네. 이미 많이 장동혁 대표와 이제 여론조사에서도 차기 대권 주자에 있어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만큼 탄핵 찬성은 잘못됐다라는 보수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이제 이번 사태가 보수 전체에 어떠한 파장을 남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한동훈 전 대표는 요즘 민심 투어를 하며 시민들과 만나고 직접 치킨 배달을 하며 서민 경제의 어려움을 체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정욱 변호사의 말처럼 치킨 배달할 때가 아니다 라는 지적이 나올 만한 것이, 지금은 그런 쇼를 할 때가 아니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보수를 지키는 행동을 보여줘야 하지 않나? 지금이라도 구치소에 가서 석고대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이야 시간 더 가면 늦어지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결국 이 한동훈이라는 인물 때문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건 맞, 맞지 않습니까? 결국 보수는 지금 외부의 공격에 직면해 있습니다. 결국 결과적으로 어떠한 것들이 일어나고 있죠? 민주당의 정치 공세, 특검의 무리한 수사, 사법부의 편향 논란까지 어, 외부 변수만 해도 감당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아, 그런데 내부에조차 아, 이러한 계속해서 내부 총질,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지금 출범하고 열심히 아, 지금 장외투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갑작스럽게 이러한 어, 외부적인 활동을 한다는 것도 저는 어, 솔직히 좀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쨌거나 한동훈 전 대표가 보여주는 행보는 대통령을 지키는 모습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유지하기 위해 자기 정치를 하고 있구나 아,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결국 이런 것들은 국민들에게 충성보다 배신의 이미지가 더 강하게 남습니다. 보수가 다시 서기 위해서는 이러한 이미지를 가진 인물이 아니라 대통령과 국민을 위해 정말 몸을 던질 수 있는 충성파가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결국 서정욱 변호사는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 배신자, 보수를 분열시킨 장본인이라고 규정을 했고, 한동훈 전 대표 또한 정치적인 함정이라고 반박을 했지만 그 태도는 자기 영웅화와 책임 회피로 보일 뿐입니다. 이번 사태는 보수 내부 갈등의 위험성을 보여주며 지금 필요한 건 배신이 아니라 충성과 단합이라는 교훈을 남기게 됩니다. 아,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억울하게 구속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아, 지금 우리 보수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서로를 향해 배신자라고 낙인 찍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통령과 국민을 지키는 단합과 충성입니다. 그러나 아, 뭐 한동훈 전 대표는 함께 가긴 어렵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어, 어쨌거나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어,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원동력에 따라 다시금 우리 국힘이 일어설 수 있도록 어, 원동력을 하루하루 뭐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만들어간다면 분명히 좋은 나날이 어, 찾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